하나님의 말씀 시편 제89편, 시편 제89편 46절에서 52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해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원수와 허무하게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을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있는 사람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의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친일처럼 주를 행하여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네, 이 말씀은 이제 시편 89편은 교훈에 관한 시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인생을 어떻게 다스리시고 어떻게 인도하실 건가에 관하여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의 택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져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결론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46절에서 48절까지는 우리에게 아직도 나타난 이 현장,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라고 표현했는데 그 진노가, 하나님의 그 진노가 우리가 느낄 때는 사람이 격노하는 것처럼 그 진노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께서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겠습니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말씀 46절의 말씀은 자기들이 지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마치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인간적 분노로 말미암아 내게 당한 그런 현실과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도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커서 막 우리 힘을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느꼈는데 이것이 피부적으로 와닿고 막 계속해서 이 일이 진정되지 않고 계속되니까 마치 뭐와 같냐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분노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주의 노가 할 때 주님의 이 노는 하나님 품 안에서 인간의 죄 때문에 임하는 죄보다는, 그런 진노보다는 이 해마라고 하는 이 말은 육신적 분노로 지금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우리는 뭘 느끼냐면 이게 하나님의 나를 향한 내 죄악을 향한 진노라기보다는 인간이 나한테 괴롭히는 것으로 내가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걸 느끼는 거예요. 이 시간이 계속 이렇게 어느 날 끊지지 않고 계속 되니까 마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이 시편 89편 기자는 뭘 느끼냐면 내가 사람의 분노에 시달리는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좋아지면 좋은데 이게 좋아지지 않고 계속 어려우면 우리는 그런 한계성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한계성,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에 대한 한계성. 그래서 마치 이 분노가 이제는 사람 것 같이 느껴집니다. 사람이 내게, 아니면 내가 내 현실 속에서 느끼는 어떤 내 안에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 일이 계속되겠습니까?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뭘 말하냐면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인생이 짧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언제까지 이렇게 두겠습니까? 이런 바벨론 포로가 70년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한 세기가 다 가는 거죠. 바벨론에 가서 태어난 아이가 70살이 되니까 이거는 결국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 평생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모습 속에서 표현한다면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 어찌 그리 허무하게, 여러분 무가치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달림이 평생이 시달림이니까, 평생이 노예 생활이니까, 그래도 좀 고급의 자리에 위치해 있고 공간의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 조금은 좀 나라가 없이 자유가 없이 좀 힘들지만 편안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러나 노예로 끌려온 백성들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 허무라는 것은 무가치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샤우라는 것은 내 인생은 무가치하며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살고 내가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는지, 내가 왜 이렇게 끌려와서 남의 나라에 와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러니까 마치 내 인생이 무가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가치하게 창조했습니까? 라고 하는 이 말에 바라라고 하는 것이 형상이거든. 아직 나타나지 않은 그런 형상을 바라하거든요. 창조하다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이 생각한 그런 것들이 아사를 통해서 야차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보니까 너무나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냥 연기와 같은 거 이렇게 쓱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그리고 보이는 것 같은데 언젠가 없어져 버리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힘듦이 계속되면 지치죠. 그리고 그 지침 속에서 사람들은 포기하는, 그리고 그 포기 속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지. 제가 어저께 가만히 저녁에서 기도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어머님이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3년 동안 개척하면서 계속 우셨다 그랬죠. 밤새도록 한 12시부터 해서 한 3시까지 울면서 매일 기도했어요. 근데 그 울면서 기도하던 그 마음의 느낌이 제게 왔어. 아, 이래서 우셨구나. 보세요. 자기를 돕는 남편도 없어. 아이들은 전부 다 어려. 교회는 이끌어 가야 돼. 근데 여자의 몸이고. 모든 상황이 돕는 사람 아무도 없어. 거기서 느껴지는 인간의 쓸쓸함, 외로움, 오직 정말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현실이 딱 부딪히니까 이런 눈물이 나지 않을 수 없는, 눈물로 호소하는. 제가 어제 그걸 느꼈어요. 이래서 손 목사님이 그렇게 정말 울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구나. 세상에 그 누구에게도 손 벌릴 데도 없고 손 벌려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자녀들은 어려서 자기들 하기 바쁘고 모르죠. 그런 현장들을. 제가 어제 그런 걸 느껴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현실은요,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내가 느끼지 못하면, 깨달지 못하면 정말 한없이 한없이 그냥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누가 알아서 척척척 도와주겠습니까? 누가 알아서 척척척 나와 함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려움이 계속되면 사람은 지쳐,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 시편 89편 기자가 지금 하는 말이 그겁니다. 내 인생은 짧고 모든 사람을 인생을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참 허무합니다. 또 보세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겠습니까? 누가 과연 그 죽음이라는 현실, 아픔과 그 어떻게 보면 죽음은 다 스올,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에서 음부 아닙니까? 음부에서 나를 건져낼 자 누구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이런 모습에서 다 49절부터 52절, 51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주의 인자를 더해달라는 표현으로 이제 마감을 짓습니다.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죠? 이거 아까 앞으로 나아가면 어디예요? 본문에 있는 말씀, 19절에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용감한 자에게도 하나님 힘을 주시고 택함 받은 자에게 힘을 주시고 그 예를 들었던 사람이 다윗 아니겠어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 그러니까 다윗의 언약이 있잖아요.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복주고 네가 내 집 짓겠냐? 내가 네 집 지어줄게. 뭐 이런, 내가 네 왕위를 든든히 해줄게라는 이 다윗의 언약이라는 게 사무엘상 7.8장에 나오고, 그 인자하심이 어디 있습니까? 왜? 지금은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다 파괴되고 없어지고 백성들은 다 가나안 땅에 쫓겨나와가지고 바벨론 포로 와 있는데 거기서 있는 현실 속에서 울부짖는 게 뭐예요? 다윗에게 약속한 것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게 있어요. 믿음의 유전을 받아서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이 나한테 기도해 놓고 믿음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받았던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손길 이런 것들이 그 믿음의 은혜를 받은 자손들이 그 믿음을 지켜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으면 이것은 괜찮아요. 근데 가끔 이런 게 있죠. 우리 엄마 아빠는 열심히 믿었는데 지금 나한테 이게 뭐야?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런 현실이 되면은 지금 이 이야기가 똑같은 거예요. 다윗에게 약속하신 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우리 자손들은 이렇게 살고 있고 백성들은 지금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는데 이거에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말씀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런 아무리 부모가 자식의 재산을 많이 물려줘도 자손들이 지키지 못하면 다 잃어버린 거 똑같아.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손길을 하나님께 많이 기도해 놓고 그 기도의 유산이 밀려지잖아요. 근데 자손들이 그 기도의 축복의 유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뜻대로 욕망대로 막 살아가면 그 기도의 유산에 남은 축복이 여러분 그한테 가겠어요? 가도 몰라. 그게. 그러니까 어려운 일 만나면 하나님 자꾸 자꾸 기도의 유산이 있으니까 이런 벗어나기는 하겠죠. 벗어나기는 하겠지만 그 벗어남으로 해서 누리는 축복을 받지 못해. 몰라. 그걸. 보세요 여러분. 50절 51절 이제 그 말입니다. 주는 주의 종들의 받은 이 비방, 이 헤르파라고 하는 이 비방은 조롱입니다. 근데 이건 명사형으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조롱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내 상태가 조롱받고 있는 상태에 있는 거예요. 누가? 여러분 기름 받은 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손들이 그런 거예요. 그렇죠. 지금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야, 너 그동안 너희들이 너희를 인도한 하나님, 너희가 애굽에서 나왔고 가나안 땅에 살고 다윗 왕을 통해서 이런 언약이 있고 뭐 율법이 있고 그런 하나님 너 어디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왜 너 안 도와주는 거야? 조롱의 대상이 된 거죠.
다윗에게 맹세한 그런 언약, 인자하심이 어디 있느냐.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그러니까 이제는 비방받은 자, 여러분 51절에는 그 표현을 써요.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계속 세상에서 비방받는 거예요. 왜? 내 행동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을 못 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 권사가 저 왜 저래? 여러분 그런 말 듣는 거예요. 집사가 저 왜 저래? 교회 다니는 사람 저 왜 저래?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비방을 안고 살아가는 자의 모습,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율법이 있고 내 안에 성령으로 또 말씀이 있는데 왜 이런 내가 세상 사람들 눈에는 비방받는 자의 모습으로 비춰지느냐. 그러니까 뭔가 좀 틀어졌죠. 그렇죠? 뭔가 좀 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맞추는 게 필요해요. 이 맞추는 게 여러분 쉽지 않아요. 내 삶을 바꾸고 내 삶의 틀, 뭐 언어, 습관 이런 걸 여러분 바꿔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제가 목회하면서 이거 안 바뀌어요. 정말 안 바뀌어요. 이거 바꾸는 것도 쉽지 않고. 근데 여러분 바꿔야 돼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내 부족함을 바꿔야죠. 근데 우리는 안 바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말이 보세요. 말씀을 이게 그래서 제가 문법을 가끔 말씀드리는 게 어떤 상태에서 지금 이들이 기도하고 어떤 상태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지가 나타나지거든. 이 51절이 그거예요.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 여러분 이 행동을 비방이 동사형으로 돼 있어. 그러니까 그가 살아가는 삶 자체가 비방적인 삶이야. 왜? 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이. 그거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욕먹지 않을 것도 욕먹고 별것 아닌 것 가지고도 욕먹고. 여러분 우리는 이제는 좀 믿음 생활을 똑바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인정합니다. 부족합니다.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실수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실수를 적게 하고 가능하면 우리가 은혜로 바꿔갈 수 있는 이런 마음과 믿음을 가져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갑절로 저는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너무 순진하신 분, 인간적 표현으로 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왜냐하면 자기를 한번 인정해 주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우리가 인정하면요, 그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나에게 갑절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이 주말도 여러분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을 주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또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런 연약한 우리들을 주님 오늘도 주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겨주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삶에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풍성하게 열매 맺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